네, 틴탑. 네, 여러분들 여기는 저희 틴탑 지금 일본 프로모션 중인데 어, 도쿄 concert를 이어서 네, osaka에 와서 또 concert를 열게 됐습니다. 총 이 부, 일 부, 이 부 두 번의 공연을 하고요. 여기는 틴탑 대기실입니다. 이 안에서 지금 멤버들이 준비를 하고 있죠.
여기 넣으면은 내가 소원을 하나 들어줍니다. 못 넣을 시에 내 소원을 들어줘야 돼.
나도 한번 하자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간다.
아, 가만히 있어야지.
어, 가만히 있을 거야 나는.
우리 둘 먼저 할게.
아! 오케이, 소원 하나. 아, 소원 하나.
야, 야! 쟤 버렸지 지금. 봤잖아, 버렸잖아 저거. 아, 너 지금 했잖아.
어, 어, 들어왔어.
들어와서 소원 하나. 소원 하나.
네, 이제 공연 시작 오 분 전인데요. 어, osaka에서의 공연. 어, 굉장히 오랜만에 또 일본을 찾아와서 공연하는 거라 어, 굉장히 설레고요. 저번 주에 도쿄에서 성황리에 마쳤는데 오늘 osaka 공연도 어, 잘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네.
こんにちは、
우리 오늘 와주신 우리 엔젤 여러분들 다 같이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마음껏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가 한다 했다.
한 번만 도와주세요. 제가 진짜 잘할게요.
그러면 여기서 한 명이 해주면 소원 들어주기.
오케이. 니엘상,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ニエルさん優しい。
대신 소원이에요. 저희 매니저 형이 저희한테 하는 애교죠. 부끄러울 때.
나이스.
Is you, is you, is you. 그런 맘으로 널 믿음이란 말 너로 인해 반짝이는 것만. I love girl, I love girl.
매일 하루 시작해 네 생각에 내 입가에 미소가 맴도네. 행복해 나 어떡해.
자기야, 밥 먹었어?
야, 콧구멍 너무 크게 나온다.
아이시대로 나랑 뽀뽀할래?
키는 칠십오, 몸무게 육십오에서 칠십이로 왔다 갔다 해 한 일.
어, osaka에서 오랜만에 concert 하는 것 같은데 어, 즐거우셨길 바라고요. 어, 저희를 한 번 더 생각하시면서 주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일본에 올 때마다 이렇게 와주시는 우리 일본 엔젤들 너무나 고맙고요. 어, 이번 시간이 좋은 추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바로 틴탑의 osaka 일본 대기실입니다. 아, 네. 어, 각자 지금 뭘 하고 있는지 살펴볼까요? 뿅. 네, 천지씨.
네.
뭐 하고 계시죠?
저는 이제 목을 풀고 있습니다.
아, 한번 보여주세요. 목을 푸는 거예요? 입술을 푸는 거예요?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시죠.
입과 목을 푸는 거죠. 아, 입도 이렇게 풀어줘야 돼 발음이 좋거든요.
어, 한번 그러면 아이웨오. 오, 굉장한데요?
네, 굉장하죠.
좋습니다. 그럼 다음 사람으로 이동해 볼까요? 뿅! 창조씨, 지금 뭐 하고 계신가요?
엄마랑 문자 보세요.
아, 예. 어머니와 문자.
네.
어, 로밍 하셨나봐요. 이제 리키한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리키씨, 지금 뭐 하고 계신가요?
저는 헤드셋을 끼고 있어요.
왜 헤드셋을 끼시죠? 혼자?
왜냐면은 제가 열심히 하려고 헤드셋 끼고.
근데 리키씨, 헤드셋 끼는 그 열정, 저는 리스펙합니다.
네? 네. 그죠?
네, 어, 지금까지 틴탑의 osaka, 어, 이제 일본에서의 osaka, osaka에서의
야, osaka!
저기다
네, osaka에서의 그 공연
osaka에서 osaka
준비하는 그런 시간이었고요. 네, 어, 여러분들 한국에서 있을 콘서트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 틴탑 osaka에서 어, 열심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말 신나고 재밌고 유쾌한 하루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지금까지 틴탑이었습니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나도 있어? 나 없네?
현지 씨, 지금 머리를 수정하고 계신데 어떤 부분을 수정하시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땀을 일부에 너무 많이
네, 잘 알겠습니다. 커트. 네, 리키 씨, 지금 옷을 입고 계시는데 어떤 옷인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잘 알겠습니다. 커트. 창조 씨, 지금 벨트를 차고 계신데 어떤 벨트를 착용하시는지 아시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커트.
자, 얘들아. 얘들아, 형 말 좀 들어봐. 얘들아, 형 말 좀 들어봐. 우리 오늘 화이팅 하자, 얘들아. 얘들아, 미라. 얘들아.
민수 형, 창현이가 할
민수 일로 와. 형 창현이 할 말 있대.
나 진짜 이건 할 말이 있어. 이거는 진짜 지, 다 집중해줘. 무대에 집중해야 돼, 알지? 음. 이제 한 십 초 남았어.
음, 십, 구,
준비됐지? 자, 우리 한번 화이팅 해볼까?
그러면 멘트 한 마디씩 하고 태평부터 돌아가면서 한 마디씩 하고 하자.
멘트 한 마디씩 하자, 우리.
자,
야, 뭐해?
가보자. 해보자.
아이, 뭐 하는 거야?
자, 화이팅! 빨리.
자,
틴탑
화이팅!
어... 아, 화이팅!
네.
우리답게 하는 거야, 우리답게. 자, 처음부터 나갈게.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질 거야.
気持ちを体で表現してください。
이게 어, 기분이 좋을 때 하는 요즘 유행하는 춤이에요. 이걸 천지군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창조가
네. 아, 그게 아니라고. 아저씨잖아, 그거. 손이 이거라고요, 손이.
지워버려요. 내가 너라면 그냥 날 사랑할 텐데.
이 여자 정말 어떡해 어떡해. Hey mama, I like the way.